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Leena's Bible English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8장 21절 말씀을 함께 공부를 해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어떤 내용을 배웠었는지 같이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Peter answered. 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May your money perish with you. 자, 너의 돈이 너와 함께 멸망하기를 바란다. 멸망하게 될 것이다. 네. Because you thought you could buy the gift of God with money. 자, 왜냐하면 you thought, 너는 생각했기 때문이다. 뭐라고 생각을 했죠? You could buy the gift of God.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살 수 있다고. With money, 돈으로. 네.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너는 너의 그 돈과 함께 망할지어다. 라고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을 하는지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You have no part or share in this ministry because your heart is not right before God. 네. You have no part or share. 자, 너는 파트도 없고 share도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이 or은 또한, 그러니까 무엇 무엇 또한 이런 뜻이죠. 근데 part, part는 보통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뜻은 뭐 부분, 일부 이런 뜻인데요. 여기에서는 역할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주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뭐 역할이나 뭐 일, 그리고 share. Share는 함께 쓰다, 나누다라는 뜻으로도 되게 사용이 많이 되는데요. 여기서는 보시면 명사로 사용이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몫 또는 지분, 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너가 지금 이 ministry에, 그러니까 ministry는 사역, 뭐 목회 이런 것도 ministry라고 하고요. 목사님이나 목회자도 ministry라고 할 수 있고 정부의 각 부처도 우리가 ministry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뭐 Ministry of Health 하면은 뭐 보건복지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는 어떤 사역이나 목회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목회 가운데, 그러니까 이 사역 가운데 너가 할 일이나 네 몫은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Because your heart is not right before God. 왜냐하면 your heart, 너의 마음이 is not right. 자, right. 우리가 이전에도 수차례 다뤘는데 오른쪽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옳다 할 때 그 옳은이라는 뜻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not right니까 옳지 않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바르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않기 때문에 너는 이 사역에 뭐 낄 수가 없어. 이런 뜻이 됩니다. 너의 몫도 없고 너가 할 수 있는 너의 역할도 없어. 네. 그래서 그런 뜻이 되는데 여기 before 한 번만 저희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이거 이전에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before 하면은 두 가지 뜻으로 보통 해석이 가능합니다. 시간적인 의미로 해석을 할 때는 무엇 무엇 이전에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공간적인 의미로 해석을 해주실 때는 누구누구의 앞에 또는 무엇의 앞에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하나님 이전에 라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너의 마음이 바르지 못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You have no part or share in this ministry because your heart is not right before God. 네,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You have no part or share in this ministry because your heart is not right before God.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 같이 한번 복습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part. Part는 부분, 일부라는 뜻도 있지만 어딘가의 구성원 또는 역할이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share. Share는 몫이나 지분을 나타내기도 하고 네, 명사로 사용이 될 때는, 그리고 동사로 사용을 하실 때는 함께 쓰다, 나누다, 뭐 Do you want to share? 이러면은 뭔가를 먹을 때 같이 먹을래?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를 함께 하다, 뭐 나누다 이런 의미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ministry, ministry도 굉장히 다양한 뜻이 있었죠. 그래서 사역이나 뭐 목사님, 예, 목회자 이런 뜻도 있고요. 그리고 정부의 각 부처를 나타낼 때도 우리가 이 ministry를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뭐 ministry를 사용하기도 하고 department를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before. Before는 무엇 무엇 이전에, 네, 시간적인 의미로는 무엇 무엇 이전에, 그 다음에 공간적인 의미로는 무엇 무엇의 앞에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도 잊지 않도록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